오고 진짜 어이가 없네. 노래를 너무 듣기가 싫게 해. 야, 넌잘 부르는 줄 알아? 걔 노래 들어 야, 넌잘 부르는 줄 아냐고. 너보다잘하지너보다잘하지 잘하지? 아, 진짜 너무 빡쳐서 성훈이랑 같이 노래방에 가고 습니다 그래서 노래 부심 개쩌는 집 제대로 참교육 한번 가겠습니다. hello <laughs> it's <laughs> me 뭐 이거 지금 찍어? 노래 부를 때 음이 좀 잘못된 거 같아가지고 <laughs> 말해줘 지금 나 너의 집 앞에 있어 우리의 <laughs> 시간을 되돌려줘 모니다 <laughs> 모르시는 거 같아서 나도 알아요 윗집에서 쫓아올까봐 그러는건데? 요즘 <laughs> 더. 음악선생님 요야 <laughs> <와>, 진짜 내게만 <laughs> 형님, 아니 그게 아니에요. <laughs> 이게 뭔데? 얘 뭔데 얘왜 자꾸 우는 거야? 아니 방금 형님이 부른 노래 에 감정이 없어요. 너감정은 아니 니가? 형님 어? 연애 안 해보셨죠? 연애? 얘못 소리야 못 소리. 잘들으세요저 <laughs> 나에게만 준비된 선물같아 자은만 모든 게 거저 만가 잘하긴 해. 응. 딱 고음 충. <laughs> 어. 둘이 노래만 가서 노래 배틀 해봐 누가 더 잘하나 보자 한번 아이 음악에는 어. 어. 잘하고 못하고 없어 나도 잘하고 얘도 잘하는 거야 <laughs> 형님은 못하고 저는 잘하는 거야 <laughs> 야해해한곡한곡 하고 마지막 한곡 같은 노래로 두 마디씩 어떻게 형이 지나오도록 어떻게 네 인생 지나가게 해줄까? 어허 그날처럼 오늘 발린 그날처럼 어떻게 뭐 지나오다로 조져줄게 그냥 한 음. 음. 하이라이트인데 왜 꺼여? 기서 아니, 왜 여기까지... 야, 노네 2절까지 우는 애들이 어딨어? 사람들 기다리고 있잖아. 근데 뭘 기다려? 어, 어. 야, 야, 야. 어. 아니, 안 올라가는 게 아니라... <목소리> 형님이 어먹고거증이라고 했잖아. my way my way <웃음> <웃음> 어떻게 올라가 아, 이순을 <laughs> 내가 싫어해 가 근데 괜찮아 이 <laughs> <laughs>

<laughs> 야 카메라 <꺼내> 꺼야 <laughs>